안녕하세요. 세상에 나로 살아가는 지혜를 전하는 김문경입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조직 문화의 시크릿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네, 제가 강의하러 다니다 보면은요, 회사마다 분위기가 사뭇 다른 것을 느끼게 되는데요. 어떤 곳은 전체적인 분위기가 밝고 자유로운 데 비해서 어떤 회사는 입구부터 딱딱하고 또 심지어는 숙연하기까지 한 곳도 있어요. 어딘가에서든 너무나 당연한 사고와 행동 양식이 다른 곳에서는 전혀 다르게 전해지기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평소에 참 유머스럽네요 라는 평가를 받던 사람이 어느 곳에서는 왜 그렇게 무례하세요? 라는 평가를 받기도 하잖아요. 환경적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인식이 변하기 때문이죠. 행복한 가정은요, 모두 비슷한 모습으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각각 다른 이유로 불행하다라는 톨스토이의 말처럼 좋은 조직 문화는 신뢰, 몰입, 책임감, 동기부여가 높아짐에 따라 이루어져 있게 되고요. 시대와 지역을 초월해서도 그 특성이 아주 비슷합니다. 작년보다 인력난이 심해졌다고 말합니다. 대부분이 IT 회사이다 보니까 이공계의 인력 영입에 고심을 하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스타트업 회사만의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최근에는 대기업에서도 디지털 역량을 갖춘 인재를 선호하고 있죠. 이렇게 사람은 많아도 원하는 인재를 찾기가 어렵다 보니까 기업들은 인재 영입을 위해서 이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채용 기준을 제시하기도 하는데요. 이전 세대와 사고 방식이나 행동 양식 차이가 크고 또 회사를 이끄는 주축이기도 하고 또 다음 시간에도요, HR의 다양한 조직 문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나로 살아가는 지혜를 전하는 세상에나TV의 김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문경의 세상에나TV.